자, 지금 접속해볼 캐릭은 형님들 아까도 제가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전변 제일요정, 네, 전변 제일요정을 일단은 구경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지금 기대가 되는데 일단 어떤 스펙을 우리 본주님이 갖고 있을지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분도 스펙이 어마어마하네. 아, 이렇게 스펙 좋으신 분들이 제 방송을 왜 보고 있어요, 형님들? 일단은 경험치 89에 68%. <laughs> 경험치 미쳤다. 일단은 단축키 슬롯에 보여지는 아이템이 일단은 투명 망토도 일단은 존재하고 89에 279방, 마방은 무려 405방까지 현재 나옵니다. 405방 마방. 자, 장비가 일단 5G2, 5 사냥꾼 2장, 11 악장, 그 다음에 6안타, 5 축복받은 아이리스, 7 신민각, 추고 가장, 7 호루스 가더, 5 코카, 7 견갑 팔티. 와, 축7 검기푸기, 그 다음에 축복받은 사신벨트, 축복받은 사이아 목걸이, 7 용반, 축 6용반, 사신쌍, 추고 용사 팔찌, 축복받은 데몬 팔찌. 자, 일단은 5룬, 그 다음에 4룬, 축육수, 축육회복까지 일단은 요렇게 나와 있고요. 자, 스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전설 풀이겠죠. 보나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풀. 영웅 스킬도 뭐 거의 다 갖고 계실 것 같고, 네, 신화 스킬은 아직 없습니다. 자, 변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님도 전설 변신이 7개네. 영웅 변신이 일단은 47개 일단 요렇게 나옵니다. 각성 몇 개냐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와, 각성 실합니까 이거? 와, 이 캐릭 너무 좋다. 뭐 희귀도 뭐 보나마나 뭐 다 있겠죠. 92개니까. 없는 것들이 뭐 이벤트에서 나오는 것들, 알폰스, 라반, 펌프킷, 오렌보우. 거의 요 정도면 뭐 풀이지. 야, 신화 이력도 일단은 네, 두 번이 네, 돼 있네요. 와, 인형도 8개네. 얼려, 바란카, 오킹, 디바인 뭐 다 있네요. 여기도 뭐 신화 이력이 있겠죠. 딱 보니까. 자, 뭐 문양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 문양 7시. 와, 씨. <laughs> 아니, 나 이런 캐릭 처음 봤어, 형님들. 아니, 이런 거는 방송에서나 봤지 내가 접속을 해볼 줄이야. 이런 거 상상도 못했다. 와, 너무 좋네. 자, 마포르 일단은 자물쇠에 대해 올 다 뚫려 있고요. 와, 마포르도 뭐 풀문양에다가 뭐 하나 빼고 지금 다 뚫려 있고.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사이야도 자물쇠를 3개나 뚫었네. 그랑카이는 일단은 2개가 모자르지만 풀문양 되네요. 딱 2칸 남았는데 18개면은 바로 풀문양 일단은 완성되는 거고. 아이나사드도 <laughs> 여기도 자물쇠 다 뚫었다. <laughs> 자, 수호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이런 캐릭 처음 접속해봐 형님들 진짜로. 야, 조풀 대박이다. 와, 씨. <laughs> 형님들이랑 똑같이 저도 방송에서만 보던 캐릭이거든요 요런 거는. 질리언. 와, 크리스터도, 야, 이것도 진짜 많이 하셨네. 어마어마한 캐릭이 나타났습니다 진짜로. 자, 가장 또 궁금한 게 컬렉션인데, 자, 일단 피통이 3960, 원거리 명중 플러스 47. <laughs> 원명 47 실합니까 이거 형님들? 금명 33. 와씨. HP 흡수, MP 흡수 다 있고요. INT가 12. 이 캐릭은 reduction이 11이네. 자, 이쯤 되면은 현황이 진짜 궁금한데 한 70%, 70 한 1, 2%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보겠습니다. 우리 본주님의 컬렉션 현황입니다. 자, 과연? <laughs> 아니, 70 초반대 아니었어? 78%라고? 제가 접속해본 캐릭 중에 가장 컬렉션 완성률이 높은 캐릭 중에 하나네요 형님들. 자, 그러면은 또 이게 진짜 상세 스펙이라든지 요런 게 진짜 궁금해지는데, 엘릭서 일단은 35개, 네, 만땅 되어 있고요. 하프 elixir는 뭐 보나마나 풀이겠죠. 뭐 근댐 10개 풀, 마댐 10개 풀, 원댐 10개 풀. 그러니까 이 캐릭은 뭐 사신을 가도 되고 원거리를 해도 되고 뭐 근거리를 해도 되고, 마방 10개, 물방 10개, 원명 10개, 적중 10개, 내성 10개, HP 엘릭서 30개, 무게 보너스 20개. 와, <laughs> 이거는 그냥 풀이다. 다 풀이에요 형님들. 하프 엘릭서. 지금 현존에 나와있는 elixir란 elixir는 그냥 다 박았습니다. 와, 부적도 1, 2, 3, 4, 5, 6, 7, 8, 10. 자, 상세 정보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자, 대포를 들고 있는 캐릭입니다. 원댐 225, 원명 315, reduction 56, stun 내성 121, 스턴 적중 38. 자, 활이 아니라 요 정도면 진짜 대포를 들고 있는, 네, 그런 캐릭입니다. 만약에 계정을 팔면은 딱 갖고 있는 아이템들 뭐 액세서리 요것만 차고 원댐이 몇이 나오는지 잠깐만 보겠습니다. 자, 지금 장비 다 뺐거든요. <laughs> 아니, 활도 안 들고 있는데 어떻게 원댐이 183이 나오냐? 와, 미쳤네. 활이 없어. 무기가 없는데도 그냥 183이 나와버리네. 아, 진짜 개웃기네 형님들. 활이 없는데 원댐이 183이야. 와, 이거는 근데 뭐 그냥 높겠네. 솔직히 너무 좋아가지고 볼 것도 없을 것 같긴 해요. 너무 좋아서. 네, 잡아보겠습니다. 야, 뭐 실화냐 이거.
와, 몸 녹는 거 봐라 진짜. 하이네 아닙니다. <laughs> 이썸입니다. <laughs> 하이네니. <laughs> 아니 트리플 뭐 그냥 두 방에 그냥 가는 것 같은데? 진짜 뭐 하이네 잡아 사냥하는 것 마냥. 뭐야. 와, 근데 경험치 먹는 것도 형님들 진짜 미쳤다. 이게 지금 사이야 문양이 자물쇠를 다 뚫어놨거든요? 아, 이거 형님이 직접 과금해서 키운 거예요? 1대 본주님이면 야, 이거 돈 아씨 얼마 쓴 거지? 혹시 얼마나 과금하셨는지 <laughs> 공개가 될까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가 얼마입니까? 아벤타도르가 5억 8천이라고요? 아벤타가 5억 8천이면은 일단 아벤타도르 2대 이상은 들어갔네요. 아, 알겠습니다. 네, 정확한 금액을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렇고 형님들. 네. 아, 일단 아벤타도르 일단은 2대 <laughs> 이상인데 <laughs> 정확하게 몇 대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본주님 진짜 구경 잘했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뭐 전변 제일 활이라고 뭐 불릴 만한 그런 스펙을 가진 캐릭이었던 것 같아요. 요번에 TJ 쿠폰 때 뭐 신화도전을 하실지 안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신화도전 하셔가지고 꼭 원하시는 변신이라든지 인형 요런 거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